내 사랑하는 치젤몬, 다음에도 만져줄게. 냐냐냐냐냐, 치젤몬 좋아. 꽃영 채널 좋아요. 꽃영 채널 구독해. 꽃영 꽃영 잘하는 건 누구든지 알지요. 곤니치와. 안녕 꽃송이들. 오늘은 보여드릴 게 너무 많아서 이렇게 바닥에서 시작을 해봅니다. 오늘의 영상은 문구점 액괴 슬라임 유형별로 살펴보기! 오, 나 문구점에서 슬라임 좀 사봤는데? 하시는 분들은 주목해주세요. 아참참, 우리 꽃송이들은 어떤 슬라임 유형이 제일 좋은지 댓글로도 알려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오늘도 신나게 재미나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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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첫 번째 유형, 뭐니뭐니 해도 기본이 최고지! 클리어 슬라임 유형! 클리어 슬라임으로 나오는 것도 느낌이 다양하게 있죠. 한번 살펴볼게요. 애니토이 클리어 슬라임. 와! 뭐야? <laughs> 그 다음 이 제품은 제가 예전에 리뷰를 할 때 뭔가 거미줄 같은 느낌? 오! 뭔가 쫀득쫀득한 질감이에요. 쭉. 그 다음은 도너랜드 몬스터 액괴 클리어 버전. 와, 이건 진짜 퀄리티 너무 좋은데? 도너랜드 특유의 질기고 묵직한 베이스예요. 와, 이렇게 클리어 슬라임들도 하나하나 느낌이 정말 달라서 구매하는데 재미가 쏠쏠한 느낌? 보통 이렇게 클리어 슬라임이 있으면 예쁜 색상의 클리어 슬라임들도 나오곤 해요. 이런 애들? 오, 그렇지. 오, 이런 느낌이 저희가 기본적으로 제일 많이 봤던 젤몬 느낌이 살짝 들어있는 슬라임. 쪽, 쪽. 두 번째 유형, 보는 것만으로 취향 저격을 당하는 펄 마블링 슬라임들. 먼저 우리에게 정말 익숙한 shaving foam 슬라임. 아, 마블링은 정말 예쁜데 얘는 약간 수제비과? <laughs> 그 다음은 요거! 오로라 액괴 몬스터. 쭈르르. 와, 얘는 치젤몬 유형에 들어가도 될만한 아이인데 이렇게 마블링이 쭈르르르. 마블링이 정말 진해서 마치 인어가루가 들어간 느낌? 다 찢어져 근데. <laughs> 와, 진짜 오랜만이다. 너가 집에 있었다니. 어디 있었니? <laughs> 와, 이걸 봐. 얘는 이렇게 쑥 늘어나다가 끊길 거예요. <laughs> 그 다음은 레드 펄 샤이닝. 저 이거 처음 만져보는데 정말 럭셔리할지 궁금해요. 오? 오! 와! 계속 살아나! 마블링도 정말 예쁘고 촉감도 나쁘지 않아요. 그 다음 유형은 문구점 액괴 슬라임에 나를 빼놓는다고? 말도 안 되지! 치즈 젤리 몬스터 치젤몬 유형! 치젤몬은 액괴 만들 때도 정말 유용하게 쓰는 재료고 많은 분들이 촉감을 정말 좋아하죠. 기본적으로 이렇게 마카롱 모양의 치젤몬부터 해서 이런 단지형도 요즘은 나오고 이런 음료수도 많이 보셨죠? <laughs> 그럼 몇 개만 살펴볼게요.
<laughs> 저는 액괴 만들 때 이렇게 치젤몬이 들어간 퐁당한 느낌을 정말 좋아해요. 맑고 맑은 치젤몬 나오세요. 와, 가끔 치젤몬 중에 막 부서지는 느낌도 있는데 이렇게 느낌 좋은 치젤몬 만나면 계속 만지고 놀고 싶어. 와, 오리 나와라! <laughs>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약간 찢어지는 느낌의 그 치젤몬이네요. 이렇게 치젤몬에 개구리 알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도 있고, 역시 치젤몬 느낌이 진짜 좋은 것 같아. 대형 치즈 젤리 몬스터! 오! 와! 최고! 뽕? 뽕? 역시 대형이 최고인 것 같아요. 이렇게 카드카드 들어온 느낌이 만져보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시죠? 너무 좋아요! 아! 좋았어! 내 사랑하는 치젤몬 다음에도 만져줄게. 냐냐냐냐냐 치젤몬 좋아! 비주얼은 우리가 책임진다! 데코형 슬라임! 보통 데코형으로 이렇게 파츠들이 많이 들어간 제품들은 퀄리티가 별로 좋지 않아요. <laughs> 어떤 느낌일지? 샤! <laughs> 항상 와, 그거 너무 예쁜데? 하고 구매해왔다가 실패를 해버리고 마는 이것도 정말 예쁘죠 여러분? 향도 정말 향긋하고 좋은데 으아, 아, 아쉬워. 너무 예쁜데. 예전에 이 프리미엄에 제가 아꼈던 기억이 나는데요. <laughs> 와, 이것도 비주얼 좀 보세요. 인스턴트 슬라임 그냥 빰을 팍팍 팍팍. 느낌은 과연? 진행해볼게요. 안돼. 봉이! 오, 역시! 모든 파츠 슬라임이 다 안 좋은 건 아니에요. 이렇게 잘 붙어있고 베이스도 좋은 제품들이 있는데 좀 전반적으로 꽃영 손에 딱 맞는 대용량 슬라임들! 그럼 얘도? 대용량 슬라임은 꽃영이 손이 너무 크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정말 애정하는 아이들이에요. 바베트 슬라임! 오, 여전히 느낌이 정말 좋네요. 대용량이라서 손에도 그득그득. 와, 100m 슬라임도 요번에 19년 4월. 슈. 오! 와! 오! 대용량인데 이렇게 느낌이 좋으면 정말 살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와, 진짜 100m까지 갈 기세인데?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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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영. <laughs> 이것도 신상 제품인데 한번 볼까요? 아, 이건 느낌 좋다. 너무 좋은데? 와, 이거 진짜 좋다. 아이클레이를 슬라임으로 업그레이드한 느낌? 부풀어서 뚜껑이 잘 안 닫혀요. 이럴 수가! 이렇게 뜬다는? <laughs> 대용량을 봤으니 미니미니한 제품들도 빼놓을 수 없죠. 이런 조그미한 제품들은 액괴 재료로 많이 쓰시는 제품들, 작년에 나온 제품들은 이렇게 땡땡 땡땡. 여기 수제비 한 그릇이요. 네! 하지만 최근에 나온 요 아이들은 느낌이 정말 좋아졌었죠. 이 손에 슉 슉 닿는 느낌만 해도 와!
이 아이도 또 <laughs> 진짜 느낌 좋다. 액괴 만드시는데 유용하게 쓰이실 것 같아요. 폭신폭신 꽃영 뱃살 같은 슬라임들, 점토 슬라임. 이건 아까 대용량 슬라임에서도 좀 보여드렸지만 저는 이 점토 느낌이 정말 좋아요. 그리고 업그레이드돼서 나온 아이유 초콜릿 슬라임. 아이유 슬라임도 이 점토 느낌으로 정말 초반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죠. 와, 버터 슬라임 느낌도 있고 저는 인스턴트 슬라임 중에서도 이런 느낌을 정말 좋아해요. 와, 보들보들해. 여기 보시는 제품들은 올해 신상 제품들로 다 느낌 좋기 때문에 어떤 걸 구매하셔도 좋게 플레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2019년 4월, 2019년 3월, 2019년 3월 신상 최고! 자, 이제 유형이 총 3가지 남았어요, 여러분. 어떤 게 남았을까요? 퍼티, 문구점 퍼티 슬라임. 짜잔! 슬라임 중 빼놓을 수 없는 퍼티 슬라임. 여러분 다 아시죠? 요 조그만 녀석이 무려 7,000원! 정말 비싸신 몸이십니다. 부들부들. 퍼티가 왜 이렇죠, 여러분? 얘는 뭔가 내가 못 만지는 건가? 고무 같아. 녹은 고무. 얘를 한번 열어볼게요. 오잉? 망했다. 여러분, 오늘 퍼티 유형은 망한 것 같아요. 봉이! 이게 7,000원이라고? 너도! 봉이! 독특한 느낌의 슬라임들. 정말 독특한 질감의 슬라임들도 많이 나오죠. 느낌이 좋을 것 같은데? 오! 와! 여러분! 와, 진짜 잘 만들었다. 제가 만드는 수제 클라우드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얘도 느낌이 정말 좋아요. 하지만 같은 클라우드라도 요거는 클라우드라고 돼 있는데, 응? 클라우드 떡이에요, 떡. 부풀부풀 슬라임. 만질수록 진가를 발하는 부풀부풀 슬라임. 아, 이건 뭘로 만든 거지? 너무 신기해. 그리고 애니 쿠키 스무디. 쫙. 아, 쿠키 뒤집어져 있어. 너 뭐하니? 이렇게 보시면 스무디 샤베트 질감이에요. 대망의 마지막 유형! 여러분, 이건 무슨 유형인 것 같으세요? 바로바로 대형 업체들! 이마트, 디슬로잉, 아모스, 도너랜드 등등 큰 업체들에서 나오는 슬라임들로 구성해봤습니다. 와, 아이 슬라임은 정말 영상에서 얼마나 많이 썼는지 기억도 안 나요. 오늘도 역시 와. 그리고 도너랜드에서도 비슷한 제품이 나왔는데 대용량으로 출시된 제품이에요. 이것도 진짜 괜찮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디슬로잉! 디슬로잉은 워낙 예쁜 제품들이 많죠. 짜잔! 그리고 종이나라에서 혜성처럼 나타난 슬라임이죠. 저는 다이소 글리터 슬라임 구매하려고 다이소만 6군데를 갔나 7군데를 갔나. <laughs> 역시 풀 만드는 회사에서 만들어서 그런지 오, 제대로 슬라임? 이게 슬라임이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슬라이미!
여전히 너무 느낌이 좋네요. 향도 한가득한 딸기향이 나고 있어요. 이거는 뭐야 근데? 왜 이러는 거야? 갑자기 수제비가 됐노? 자, 꽃송이들, 오늘 이렇게 꽃영 마음대로 나눠본 문구점 액괴 슬라임 유형! 우리 꽃송이들은 어떤 유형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저희 집에 있는 제품들로 제 마음대로 나눠본 유형이기 때문에 다른 유형들도 분명히 있을 테지만 재미로 봐주시기 바래요. 앞으로도 안전하고 퀄리티 좋은 제품들로 많이 많이 좋은 신상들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럼 꽃송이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오늘의 꽃영 픽은 요거! 와, 양도 많고 속감도 좋고 잘 산 것 같아! 와!